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름은
아니, 이름 필요 없어요. 응.
아, 이름 필요 없어요. 35살이고요.
네네네. 본인 직장 그만두신 지 한 달도 안 됐네요.
네.
응. 지금 또 직장 구하려고?
네.
구했어?
이제 가기에 몇 군, 예.
응, 응. 앞으로 몇 군데 갔는데 조만간에 가겠는데?
네.
예?
그래서 이제 나이도 있는데 그 옮기려니까 뭐가 좋을지 궁금해서 후배랑 선배가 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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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네. 응.
그래서 어디로 갈지 조금.
네. 선배는 뭐 어떤 직장이고 후배는 어떤 직장인데 본인하고 응.
똑같아요. 분야는 똑같고, 예.
분야는 어떤 분야예요?
그냥 뭐 이렇게 똑같이 촬영하는데, 예.
잘요? 본인은 동서남북을 돌아다녀야 돼. 잘 맞아요. 예, 촬영하고 잘 맞아.
음,
근데 일복도 되게 터졌다. 일복이 많아. 그쵸? 본인 일복이 많지.
네, 맞아요.
응,
네. 그러니까 그 일복이 너무 많아서 제가 너무 좀
응, 응. 근데 소득은 없다. 소득은 없다 그래. 일만 허천하게 하고 소득은 없다.
남 돈 벌어주기만 하고 네, 네.
응, 응. 그러니까 소득이 없다고 하잖아. 맞죠? 응. 일복을 허벌나게 터졌어. 어떡해. 응? 근데 본인한테 쥐어지는 거는 그만큼 일의 대가가 손에 쥐어지지가 않는다고 봐요.
음, 그럼 제가 한 가지 고민이 차려야 되나?
예? 그죠? 네. 응, 본인이 차려서 하면 낫지.
아,
응. 근데 지금은 아직 차릴 이게 부족해.
음,
응. 이게 없지.
네.
그래 안 그래 말을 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응. 그게 부족하단 말이야.
아,
예? 그래도 한 2, 3년은 더 해야 본인이 예, 오너를 할 수가 있겠어요.
2, 3년.
아직은 미흡하다 그래요. 응. 아직은 좀 미흡한 면이 있어.
그러면 이 일은 그 종목은 맞는, 아, 아,
응. 응. 종목은 맞단 게 아까 동서남북으로 이 사방팔방으로 돌아다니는 직업을 가져야 돼요.
아.
응.
그러면 제가 차리려면 한 2, 3년 좀 돈 많이 모아서, 아,
응. 네네. 응, 응. 2, 3년 좀 고생하시다가, 예? 이왕 남의 집에서 일한 거, 응? 일복 터진 김에 좀 도와주시다가 더 좀, 응?
음,
더 쌓고 실력 좀 쌓아서 실력은 아, 지금도 괜찮아.
어,
예, 예, 실력은 괜찮은데 그나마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쌓아서 가시면 2, 3년만 고생하시고 가시면 되겠어요.
아, 그래요. 어.
잘 되겠어.
그래서 집을 내년에 이제 집을 그 부모님이랑 이제 다 딴 데 제주도 가신다 그래서 나오려고 그랬는데 그냥 살던 동네에 살아야 될지 아니면 이사를 어디로 가야 될지.
응. 분가하시려고? 네네. 응. 이게 나오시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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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본인이 어디에 살고 싶어요?
그냥 단순한
엄마 그 동네 살아도 괜찮아. 예?
아 그래요?
엄마랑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동네에 돼도 돼요.
근데 조금 그 회사랑 가까운데 가고 싶은데 회사 서울인데
응, 응,
서울로 가야 될지 아니면 뭐 그냥 살던 데 살아야 될지.
응. 살던데 살아도 괜찮고 본인이 좀 출퇴근이 불편하면 서울로 가도 괜찮고 그거 본인이 판단해요.
어, 그냥 중요한 건 아닌 거.
다 괜찮으니까.
아, 아,
썩 중요하진 않아요 그게. 예.
음. 그리고 이제 연애는 좀 물어봐도 될까요? 언제 결혼해야 될지.
본인은 좀 늦게 하셔야 돼. 40 넘어서. 여자는 있고 여자도 없잖아. <laughs> 근데 여자 없잖아. <laughs> 있을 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 거. 싸본 게 없는데 뭘 40 넘어서 가야 돼.
아, 너무
40 좀 넘어서 가야 돼요.
마흔 얼마나 넘어서요? 너무 늦는데.
너무 늦어?
어,
그러면은 <clears throat> 너무 늦으면 일찍 가야지. 응? 기반 잡아서 차리면 그때 가요.
네.
근데 굴곡이 좀 많게 보여.
아,
응?
뭐예요?
본인이 성격 좋다고 하지만 성격 안 좋다? 본인 다혈질이야. 맞아요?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당연히 다혈질인 사람이 다혈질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경우는 드물어. <laughs> 다혈질이라고 말 안 해요.
아,
다혈질 면이 있어요.
그쵸.
음. 아니라고 또 해봐. <laughs> 아니라면서.
맞아요.
<laughs> 다혈질인 사람은 본인이 그걸 다혈질이라고 말 않지 거의.
아,
그냥. 그리고 본인 관재수 있어요. 예.
관재수가 뭐예요?
관재수 사고수나 사고 나서 경찰서 가거나 관재수가 꼈어.
아,
예. 올해.
올해?
네. 2건 있어요. 조심하세요.
어떤
원래 좋은 점사는 대부분 그냥 50대 50으로 보는데 나쁜 거는 거의 100% 맞거든요. 조심하셔야 돼요.
조심하면 되는 건가요?
조심한 거 조그맣게라도 딱지라도 끊고 나가지.
아, 딱지 엄청 끊어요, 저 요즘에.
응, 응. 딱지라도 그런 거 액땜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가?
예? 딱지라도 끊는 게 액땜으로 나가는 거예요. 큰 사고 걸 액땜으로 나가는 거예요.
아,
좋은 거지 차라리 딱지 끊는 게.
아니, 맨날 주차하다가 한 번 딴 데다가 그냥 불법 주차했는데 무조건 딱지를 끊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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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당연히 딱지 끊지.
<laughs> 어떻게 알고 그게.
그게 액땜하는 거예요. 큰 사고.
아,
크게 날 게 관재수가 2개 보여요. 그런 식으로 액땜하셔도 괜찮아. 좋은 거야. 돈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
네. 아니, 뭐, 주차는 한, 올해 들어서 한 10번은 한 것 같고,
응, 응. 딱지는 한
주차 딱지를 엄청 많이 끊었고, 과속, 오, 예, 예, 예.
여섯, 일곱 개 막 그렇게 끊었어? 응, 6개, 7개.
맞아요, 맞아요.
응.
예. 개수를 정확하게 하시네. 그리고 과속, 한 5km, 한 80km에서 85km 했는데 그걸 걸려가지고 딱지 나오고.
열심히 딱지 내야겠네요.
네, 그러세요. 관재수 있을 때 크게 치고 크게 칠 거 조그맣게 이 푼돈으로 나가는 거니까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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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본인도 이런 주력이 되게 강하셔. 직성 직감이 강해. 촉도 잘 맞고 그렇죠?
아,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응. 그런 얘기 많이 듣고 안 듣고 간에 맞냐고 그게 자기가 이렇게 무슨 생각했어 그게 잘 맞아 떨어지잖아.
네.
응. 꿈도 잘 안 꾸는데 하나 꾸면 그게 잘 맞아.
오, 맞아요, 맞아요.
응.
꿈 잘 안 꾸는데 어느 날 꾸면은 선명하게 꿔요, 그 꿈을.
제대로 맞아. 응. 그러니까 꿈 잘 안 꾸는데, 응. 응, 그러니까 그게 제대로 맞다고 꿈이 제대로 맞아 들어간다고.
예, 예.
직성 직감이 강한 사람이 그래요.
아,
예, 본인도 공을 좀 많이 들여주셔야겠어. 궁금하신 거 물어보세요.
저희 누나가 아직 시집을 못 가는데
응. 근데 저 본인 점사에 누나가 또 왜 나와?
아니 좀 이렇게 먼저 그래도 똥차 치워야지 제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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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차 치워야지.
예.
몇 살이야 누나가?
누나는 돼지띠 84년
<laughs> 똥차 치워야지. <laughs> 어떡해.
37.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응.
<laughs> 누나한테 또.
아이고.
똥차.
언니도 좀 시집을 좀 늦게 가야 되는데. 응?
음,
남자친구는 있어?
없어요.
응.
막 들어와도 자기가 밀어내더라고요.
왜? 응, 응. 그러면 올해 운이 7수에 꼈어. 성주 언니 운이 들어왔어. 언니가 집을 산다거나 이런 성주신이라고 있거든요.
응?
응. 성주 운이 들어왔네.
이사 가는 게 집을 사겠다고 지금 경매 공부하고 있어요.
응. 응, 응. 집을 산다거나 그런 운이 들어와 있어요, 올해.
어.
응. 근데 이제 성주 때는 잘 이사를 잘 생각해서 잘 가셔야 돼. 응? 성주가 뒤집어져 버리면 안 되니까.
근데 물 건너 간다고 하는데 제주도 간다고 하는데 그 맞을지.
응, 응, 응. 물 건너 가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어,
언니 같은 경우도 사주가 되게 센 사주야. 남자 사주래. 예? 새로운 생년월일 안 넣고 봤는데 남자 사주야. 예?
맞아요.
성격이 칼칼하고 그래요.
너 엄청 세요.
응, 그래. 응,
그러면 그 누나가 사업을 한다고 제주도 내려가서 사업하면서 한다고 하는데 냅두면 되나요?
응, 응, 응. 냅둬. 붙장도 좋아요.
음.
남자 사주라니까. 장군감이셔.
어, 맞아요, 맞아요.
응. 잘 헤쳐나가요. 본인.
어,
근데 똥 안 치워도 본인 먼저 가도 돼.
그래요?
본인이 먼저 가게 생겼어. 응, 응, 응.
아, 진짜요?
요새는 뭐 위아래 안 가리고 가잖아.
그러면 누나는 40 한참 넘어서 간다는 거네?
응, 응. 위아래 안 가리고 가잖아요.
네.
가셔도 상관없겠어. 응, 본인.
아,
임자가 나타날라나 모르겠네. <laughs> 그게 중요하지.
제주도 가서 귤농사 짓는 총각 꼬시겠다고 하는데 그렇게 될까요?
임자가. 응, 응.
그렇게 될까요?
어떡해.
NG NG?
나 뻥 터졌어.
선생님 빵 터지셨네. 귤농사.
귤농 사시는 순박한 청년 꼬시겠다, 총각 꼬시겠다고.
또 이왕 꼬시시는 거 귤농사 말고 한라봉이 낫지 않나?
사장, 한라봉이 낫지.
아니 귤농사를 크게 크게 한다니까.
그게 한라봉 크게 크게 하는 놈을 만나면 되지.
아 단가가 세니까 그게.
아우, 한라봉
아,
그럼 귤보다 낫잖아.
최고지.
그 생각은 못했네.
한라봉이나 황금 뭐 황금맹가 그거 하면 되겠네.
천
응.
뭐 있는데?
천혜향.
천혜향.
천혜야.
응.
그러면 귤 말고 천혜향
이왕 하는 거.
그래, 천혜향 그래 한라봉으로 바꾸라 그래.
쫓아가라고. 천혜향 쫓아가라고 얘기해야겠다.
응, 응.
아, 사업을 해도 되고 이사 가도 되고 하지만 결혼은 늦게 한다.
네. 응, 응, 응,
관재수가 있으니 딱지 열심히 끊고 조심해라.
응. 본인. 응, 응.
알겠습니다.
네.
혹시 또 해주시고 싶은 말씀 없어요?
없어. 응. 다 봤어. 귤농사도 귤농사 꽃인데잖아.
아, 진짜로 그런 말 하더라고요.
알았어.
뭐?
네, 그럼 끝?
아, 분량 너무 짧은데. 또 뭐 봐주실 얘기 없어요?
그래? 두 몇 분이 나왔는데?
지금 11분밖에, 10분밖에 안 나왔어, 지금.
그래?
앞에 녹화 빼면 10분.
아,
해줄 얘기가 딱히 없다. 다른 사람 보면 한 2, 30분 나오는데.
그게 볼 게 없어요?
응.
해줄 얘기?
사실 요즘 제일 제 인생에서 어떻게 보면 고민도 좀 별로 없고 요즘에 예, 예.
응. 응.
뭔가 걱정이 없어요.
응.
요즘은 좀 약간
왜 그러지?
뭐 잘 풀리고 하던 일도 잘 되고 있고 지금 좀 쉬는 중인데 쉬는 것도 좀 잘 되고 오늘도 되게 소풍 오는 기분으로 왔거든요.
응. 응. 응.
좀 기분 좋게 왔어요.
삼재풀이는 했냐?
예?
삼재풀이는 했어.
그게 뭐예요?
삼재풀이 <laughs> 안 했어.
예. 저 삼재예요 지금?
삼재야.
언제까지요?
3년.
언제 끝나요?
오래 돌았지.
아 진짜요?
19,
재수가 없는 거잖아요.
20, 21. 그치. 3년 동안 하늘에서 재앙 재수 없는 거지.
근데 작년도 재수 그렇게 없었던 것 같은데. <laughs> 그럼 작년보다 더 재수가 없는 거예요? 삼재면?
그렇지. 3년 동안. 삼재인지도 본인 삼재인지도 몰라나 봐.
몰랐어요.
근데 일반인들은 잘 모르죠. 이쪽에 진짜 관심
옛날에
음,
있는 사람들 아니면.
그냥 29이면 아홉 수?
음,
뭐 그 정도라고 그러고
음. 지금 4자, 7자, 7, 7수라고 하고 9수라고 하잖아. 세 가지. 그때 삼재 끼면
저 그건데? 다섯인데?
그러니까 그 금방 본인이 그랬잖아. 아홉 수 말했잖아. 그래서 내가 그거에 대해서 말하고 있잖아.
예. 아 그거에 대한
또 동문서답하고 했었네. 왜 그러지? 응?
그리고 보면 삼재 때 사자 44, 그다음에 7수, 9수에 삼재 때 죽는 사람들이나 아픈 사람들이나 사업이 말아먹는 사람들이나 되게 많아.
음,
이 무슨 사고 났을 때도 나이 때 봐봐, 텔레비에서 봐봐.
음,
이? 그 사고수 난 애들, 죽는 애들 보면은 사업 말아먹는 애들 9수에 7수에 사사 공방 때 말아먹는 사람 많더라.
음,
보면.
음. 그러면 보통 사람들은 이제 삼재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말, 응. 삼재풀이를 하지.
풀이?
응.
어떻게 해요?
돈만 주면 다 해요. 응. 어떻게 안 해? 본인이 하는 게 아니라 다 무당들이 하는 거라.
그러면 삼재풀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길로 오시면 되는 건가요?
응.
여기? 천신매화당. 군산 분들 삼재 푸실 분 계시면 천신매화당에 오시면 됩니다. 전화번호는 어딨죠? 여기 왼쪽 위에?
거기 뒤에 있잖아, 앞에.
자상단에 있어.
왼쪽 위에 이제 자막으로, 아, 거기 <laughs> 예, 예, 거기 이렇게.
<laughs> 그렇죠, 거기 있습니다. 선생님 방금 쳐다보신대. 네, 글로 전화하시면 돼요. 저한테 전화하지 마시고.
그러면 삼재를 알려주세요. 그래도 삼재풀이 어떻게 하는지.
삼재풀이.
예.
보통 굿 아니에요?
아니,
삼재풀이는?
부적?
삼재풀이는 부적도 있고, 부적도 내리는 것도 있고, 삼재풀이 지금 없는데, 이렇게 사람 집으로 만든 거, 사람이 있어.
아, 부족으로도 되는구나.
집으로 만드는 거.
거기에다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장희빈이 막 이렇게 꽂혔던 거 그거.
응, 그 꽂는 거. 응. 그거에다가 속옷을 메리야스 팬티 양말 이렇게 다 입혀. 다 싸, 생년월일 싹 써가지고, 그리고 이제 손톱, 발톱, 이렇게 머리카락 동서남북 잘라서 거기다, 응, 거기다 넣어가지고 이제 싹 싸가지고 거기다 이제 매기를 대신에 본인 사람의 나쁜 것을 그 집으로 해서 쳐준 거지.
아, 아. 개인 본인의 것을.
응, 이게 대수대명이랑 비슷한 거지.
아. 그러니까 삼재풀이를 대행을 해주시는 거네요.
대신해줘서. 응, 그렇지.
아. 본인이 직접 할 수는 없으니까.
그렇지.
아.
본인은 셀프로 하는 것도 그때 나갔을걸?
셀프라는 것도 있어요.
응, 셀프로 하는 거 그냥 본인이
아.
저희 민필름 그 영상을 보시면 돼요.
직접. 응, 음,
선생님이 직접 해주신
아, 뭐라고 검색해야 되는 거죠? 셀프로.
삼재.
삼재 검색하시면 셀프.
매화당 삼재 이렇게 검색.
아.
거기 셀프로 하는 거 있어. 가서 해.
아. 셀프로 잘 못하는 사람들은 이제 맡겨야 되는.
응, 와서 해야지. 셀프로 하면 이제 30%에서 50%는 해분이 나가는 거고, 이제 여기서 하면 더.